책상 다리를 하고 앉아 허리를 앞쪽으로 당겨 바로 세우고 가슴을 펴며 고개를 듭니다. 어깨가 펴지도록 오른팔을 뒤로 올려 돌리면서 내려 엄지가 꼬리뼈 뒤쪽에 바닥에 닿게 하는데 다섯 손가락 끝으로만 바닥을 짚습니다. 또 팔을 쭉 펴서 허리와 등이 최대한 펴지도록 합니다. 숨을 내쉬면서 허리와 목을 오른쪽으로 최대한 돌려 골반과 어깨가 열십자가 되도록 합니다. 몸을 돌릴 때 상체가 기울지 않고 똑바로 서야 하며 양 어깨선은 지면과 수평을 유지해야 합니다. 더 이상 돌아가지 않는 지점에서 숨과 동작을 멈추고 허리 반동을 줍니다. 이때 왼손도 같이 따라가면서 오른쪽 무릎 바깥쪽에 손등이 놓이도록 합니다. 숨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원위치합니다. 반대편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.